점장님께서 그러면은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적응했던 나만의 노하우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꿀팁. <laughs> 물론 비밀일 수 있겠지만 <laughs> 제가 이거를 알아내려고 여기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저희 함께 공유해 주세요.
요거는 뭐 좀 챙겨주셔야 되는데.
<laughs>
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순서의 문제이긴 하겠는데 저는 공간을 먼저 제 걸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제가 점장, 현재 점장이지만 저도 로테이션을 다니니까 그렇다고 가정했을 때 새로운 매장에 가게 되면 어, 보통 환경을 먼저 잡아놓고 제가 모든 게 다 손에 들어온 상태에서 인원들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뭐, 당, 뭐 저보다 더 나으신 분들은 두 가지를 동시에 보실 수도 있겠죠. 혹은 저랑 순서가 반대이신 경우도 있겠지만 뭐 그거에 따른 기준은 본인이 정하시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뭐가 맞다라는 것보다는 일단 두 공간, 두 가지를 다 익숙해져야 되는 건 사실이니까 그 중에 사람을 먼저 할 건지 공간을 먼저 익숙해질 건지에 대한 걸 포커스를 두시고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환경을 먼저 잡았죠. 그래서 그 다음에 남, 그 다른 인원들에 대한 성향이나 이런 것들이 파악이 될 것이고, 그게 순차적으로 이루어져야 저는 그 매장에 적응을 완벽하게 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.
음, 그렇게 해- 하셔서 성공했던 사례 있으세요?
많았죠. 대부분 다 어, 뭐 성공까지라고 표현하긴 뭐한데 일단 제 적응 기간을 단축시키는 데는 이것만한 방법은 없었던 것 같아요.
항상.
일단은 매장에 가면 환경을 잡아주고, 그러면 근데 좀 이게 웃긴 건 환경을 잡아주면 나머지 인원들이 신기해해요. 좋아하고. 그러니까 왜냐하면 같이 쓰는 저만의 공간을 치우고 있고 정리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들과 같이 쓰는 카운터, 뭐 오피스 혹은 브레이크 룸 뭐 등등 같이 쓰는 공간이 같이 만들어지니까 대부분 어? 그 사람에 대한 그 입지나 뭔가 반응이 호의적으로 바뀌게 돼요.
음, 아무래도 남들이 하기 조금, 그쵸.
거부하는, 꺼려하는.
별로 귀찮은, 그쵸.
네. 네.
귀찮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, 이제 소위 얘기하는, 그쵸.
네. 그쵸. 일도 안 알아주죠. 네.
<laughs> 어, 그런 것들을 먼저 나서서 본인이 하다 보면은 그 공간에 자기도 익숙해지고 또 사람들에게 호의도 얻는 일석이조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일석이조 수준이 아니죠. 왜냐면 그들이 저한테 물어보기 시작해요. 이거 어디 있어요?
집 주인이 되는 거네요.
네. 주인이 바뀌어요. 굴러 들어온 돌이 아니고 박힌 돌이 돼버려요.
음, 그렇군요.
네.
음, 그래서 내가 먼저 마음이 편해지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이 사람의 집에 놀러 온 것처럼.
그렇죠.
그쵸.
그 사람들은 이 공간에 먼저 익숙하겠지만 그거는 그 동선에 대한 부분이죠. 환경적인 부가적인 걸 내가 먼저 만들어 놓는다면 같이 공유하는 공간으로 만들어지는 게 더 빨라져요.
음, 그럼 신입사원이 이걸 적용을 한다면 어, 환경에 대해서 본인이 조금 더
신경을 쓰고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.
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.
그렇죠.